저쪽에서 사람들 나오는 걸로 봐서는, 아, 이쪽 아니네. 역시 저를 실망시키지 않죠? 저의 감각은. 자, 다시 얘기하자면은 어떻게든 이 동쪽으로 가가지고 대구 시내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대구 시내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왕이면 또 정상 한번 근처라도 가봐야죠. 자, 가시죠. 야, 천왕봉 비슬산 정상까지 0.4km. 그리고 제가 가야 되는 게 여기 헐타재 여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고민하는 거는 천왕봉을 보고 갈 것인가 그냥 갈 것인가. 아, 지금 다리 체력 400m, 400m만 더 가면 돼. 400m만 더 가면요 정상이에요. 근데 400m가 솔직히 산에서 400m는 평지산 1km 정도 걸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그냥 헐타재로 가고 싶긴 한데, 제가 아마 이게 잘못됐어. 만약에 이게 카메라를 들고 유튜브에 올릴 생각을 안 했으면은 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뭔가 지금 헐타재 쪽으로 갈 수 있는 뭔가 방법을 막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저만의 막 핑계거리를 찾고 있는데, 예, 없습니다. 예, 가겠습니다. 가시죠. 할 수 있어. 400m니까요. 이만큼 높이 올라왔으니까 400m 얼마 높지 않을 거라고 믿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어떻게 해서든지 안 가려고 진짜 온갖 핑계거리를 만들어 봤는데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없어요. 이랬는데 만약에 체력은 뭐 사실상 방전됐고, 만약에 내려가는 3.8km가 만약에 엄청나게 힘들다, 엄청나게 힘들다, 엄청나게 힘들다, 엄청나게 힘들다, 그러면 아마 지금 저는 이 한 걸음 한 걸음을 틀림없이 엄청나게 오늘 밤에 후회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 상태를 봐서는 이미 후회하게 생겼고요. 부디 무사히 3.8km 포함해 가지고 4.2km의 길 편안하게 오갈 수 있도록, 안전하게 오갈 수 있도록, <laughs> 제발 빨리 오갈 수 있도록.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예 중간부터 처음부터 포기했으면 모를까. 아니 대견사까지 그렇게 걸어 올라왔는데, 여기 비슬산에 정상을 안 보고 간다는 거는 좀 그건 아닌 것 같아. 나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지금. 비슬산의 정상 천왕봉에 도착했습니다. 천왕봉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영상 많이 찍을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이게 풍경이 좋다? 그 이전에 너무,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미니의 미니입니다. 저는 지금 이곳 천왕봉, 우리 그 시슬산, 시립산, 예, 어쨌건 산입니다. 여기 산 정상, 예, 사슬산, 예, 어쨌건 대견사를 왔다가 요 산 정상 천왕봉에 와서 후처리 녹음을 하고 있고요. 제가 후처리 녹음을 하는 이유는 결코 천왕봉까지 가가지고 지치거나 힘들거나 완전히 뻗어버려서는 아닙니다. 굳이 이유를 대자면은, 그래요. 그 바람소리가 너무 세가지고 제대로 된 이 마이크 녹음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서는 일부러 지금 후처리 녹음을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일단은 <laughs> 제정신이 아니게도 헐티재라는 곳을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약 3.8km고요. 예. 결코 도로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안 좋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곳으로 와가지고 똑같은 곳으로 가는 거는 개인적인 취향이 아니기도 하고, 오늘 마침 약속 하나가 캔슬 돼 가지고 시간이 좀 남는 관계로 새로운 모험을 좀 하고 싶어 가지고, 새로운 도전 좋죠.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 가지고 왔는데 무척 많이 후회하고 있고요. 제 스스로를 지금 매우 매우 철아.
오케이, 자, 이제 내려왔고요. 보시면은 자, 천왕봉 갔다가 이제 헐티재 쪽으로, 이쪽 방향이 생각보다 그렇게 썩, 여기는 도로 상태가 좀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옹진군만큼 우리 저 달성군도 믿기 때문에 한번 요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상태를 보니까는 지금 한 5초 걷자마자 지금 바로 후회하고 있는데 괜찮을 거예요. 예, 이 비좁은 도로를 보면서 뭔가 믿고 있습니다. 저는 네, 믿고 있어요. 이거 길이 맞나 이거 진짜? 처음 대견사를 보고 그 절벽 위에 있는 모습, 그리고 또 절벽 앞에 있는 절경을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오늘 여기 오길 정말로 잘했구나. 걸어 올라온 보람. 저는 그 산에 올라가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건 높은 곳에서 아래를 본다는 그 쾌감이 있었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 뒤로 또 올라갔더니 거기 또 군락지 있고 이제 꽃들 군락지가 있어가지고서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거는 군락지가 너무 예뻤어요. 진짜로 그 보랏빛 물결이 사사사사사, 그 핑크빛 물결이죠. 핑크빛 물결이 사사사사사사 그 펼쳐진 모습이 너무 좋았는데 안타깝게도 이틀 전에 한파가 와가지고 꽃들이 전부 다 얼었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드론도 날려갖고서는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왔는데, 아, 올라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거기서 마무리를 짓고 전기차를 타고 내려왔었어야 되는데, 제가 무슨 생각을 한 걸까요? 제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천천히 느리게 하지만 포기하지 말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가니까는 이 쓸데없는 뭔가 자신감이 붙기 시작하더라고요. 풍경 속에 녹아든 자신감이 저를 천왕봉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큰 실수를 했는 게, 천왕봉까지 가보니까는 내가 생각보다 갈만한데? 할만한데? 나 할 수 있어. 이 정도면 뭐 팔봉산이건 뭐 한번 구경 오십시오건 난 문제 없어. 난 갈 수 있을 것 같아. 막 자신감이 뿜뿜이 되면서 전기차를 타러 돌아갔었어야 됩니다. 제가 여기 온 목적은 전기차를 타는 거였는데 쓸데없이 괜한 또 헐티재란 곳으로 방향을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오늘은 희망과 기쁨으로 산 위의 정상을 맞이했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마무리는 후회와 고독으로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후회는 지금 당장 지금이라도 돌아가면 어떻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생각해보면은 조금 멀리 내려왔어요.
이렇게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 후회의 감정을 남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매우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올라갈 때 전기차, 내려올 때 전기차, 전기차를 이용하자. 감사합니다. 내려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